네, 오늘 말씀드릴 식물은 뽀리뱅이입니다. 뽀리뱅이, 아주 발음하기도 힘이 듭니다. 이 뽀리뱅이는 흔히 들판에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죠. 보통 분들은 이 뽀리뱅이를 그냥 잡초로 여깁니다. 보기에도 아주 그 어떻게 보면 냉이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기도 해요. 모양이 어릴 때 보면은. 그런데 이 뽀리뱅이에 상당한 어, 효능이 있습니다. 특히 뽀리뱅이는 간이 특별히 상당히 좋죠. 간경화로 인해서 배에 복수가 찬다든지 급성 신우염에는 이 뽀리뱅이가 놀란 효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이 뽀리뱅이는 들판, 특히 양지바른 쪽에 논두렁 정도 또는 야산 밑에 이렇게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. 우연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지나가다가 언젠가는 한번 봄직한 그런 꽃일 수 있습니다. 그런 식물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뽀리뱅이가 간에 상당히 좋다는 게 밝혀졌죠. 이 뽀리뱅이의 그, 음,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특히 그 성질은 아주 서늘합니다. 그 다음에 맛을 보면은 아주 씁니다. 그 다음에 효능으로 보는 아까 말씀드린 간, 간장 또는 폐장 등에 상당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죠. 또 다른 이름으로는 뽀리뱅이를 항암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뽀리뱅이의 그 주로 약용식물로 쓰는 부위는 어, 뽀리뱅이의 지상부 또는 뿌리를 약용으로 사용합니다. 다 쓸 수 있다는 말씀이죠. 또한 뽀리뱅이는 상처가 부은 곳을 사가 없애는, 그러니까 소염작용이죠. 그런 작용을 상당히 잘하고 있고 통증을 없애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상처가 났을 때 이 뽀리뱅이를 같이 섭취하거나 이렇게 차로 마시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이와 같이 소염과 진통을 같이 해주는 천연 소염 진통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 뽀리뱅이는 또한 열을 없애고 독을 없애는 해독작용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뽀리뱅이를 해독제로서 쓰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뽀리뱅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 소변 볼 때 오줌에 피가 섞여 나오는 그런 분들이 계시죠. 그러니까 혈뇨라 그러죠. 혈뇨. 혈뇨의 효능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뽀리뱅이를 드시면은 그런 혈뇨가 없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우리 야산의 이런 잡초과에 속하는 이런 식물들이 우리 인간에게 상당한 도움을 주고 그렇게 그런 것들이죠. 음, 그냥 우연히 지나칠 수 있고 흔하게 볼 수 있는 약용식물이지만 우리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뽀리뱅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